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차연신티비의 제일 빠른 부동산 뉴스입니다. 앞서가는 뉴스, 빠른 정보, 매일매일 저와 단 오 분만 함께 하시면 여러분은 정보에 앞서가고 부동산 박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. 아직 구독 안 누르셨다고요? 지금 얼른 누르시고 저와 함께 빠른 정보의 뉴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년 넘게 기다린 청량리역 롯데캐슬 스카이 엘 육십오가 드디어 분양을 합니다. 서울 청량리 역세권 주상복합단지 청량리역 롯데캐슬 스카이 엘 육십오가 마침내 분양 일정을 확정했습니다. 그동안 수차례 분양이 연기됐던 이 단지는 서울 동대문구 청량리 사 구역을 재개발하는 단지로 지상 최고 육십오 층에 달해 정식 이름이 청량리역 롯데캐슬 스카이 엘 육십오입니다. 칠월 이십사일 특별 공급 청약을 시작으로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이 예정입니다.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균 분양가는 이천육백만 원대. 청량리역 롯데캐슬 스카이 엘 육십오는 지하 칠 층, 지상 최고 육십오 층 오 개 동의 아파트를 비롯해 오피스텔, 오피스, 호텔 등이 조성되는 대규모 복합단지입니다. 이 가운데 네 개 동에 들어서는 아파트는 총 천사백이십오 가구로 조합원 몫을 제외한 전용 면적 팔십사에서 백칠십칠 제곱미터의 일이육삼 가구가 일반 분, 일반 분양 물량입니다. 분양가는 팔억 오천에서 십삼억 원대까지 평형과 층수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. 한편 열 가구가 공급되는 펜트하우스가 또 눈길을 끕니다. 총 열한 세대뿐이라 희소성이 있어 생각보단 치열한 경쟁을 보일 것 같기도 한데요. 펜트하우스는 최상층에 넓은 테라스를 갖추었고 분양가는 십구억에서 이십억 원대 정도가 되겠습니다. 이 단지의 가장 큰 가치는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청량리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청량리역은 지하철 일 호선을 비롯해 분당선, 경원선, 경춘선, 경의중앙선 등 열 개 노선이 지나는 국내 최다 환승역입니다. 서울 도심은 물론 시외곽 이동도 편리합니다. 작년 십이월 분당선이 연장 개통되었고 앞으로도 지티엑스-B, C 노선, 면목선, 강북 횡단선 등 네 개 노선이 더 들어설 예정입니다. 이 같은 개발 호재로 청량리 일대에서는 상반기까지 분양된 단지들은 완판 기록을 했습니다. 용두 오 구역을 재개발한 이편한 세상 청계 센트럴포레는 일 순위 청약에서 평균 삼십사 점 육 대의 경쟁률을 나타냈고 이후 예비 당첨자에게 계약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
청량리 재정비 촉진지구 삼 구역인 청량리역 해링턴 플레이스와 동부 청과시장 정비사업인 청량리역 한양수자인 백구십이 역시 잔여 가구의 무순위 접수까지 받아내 계약을 마무리했습니다. 사실 청량리역 롯데캐슬 스카이 엘육십오는 청량리 개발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아파트인데요. 과연 얼마나 많은 경쟁률을 기록할지 궁금해지는데요. 분양 세대가 많아 당첨 가점의 최고 최저 간 차이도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하지만 여러분, 과감하게 이 청약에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자, 오늘 청량리역 롯데캐슬 스카이 엘육십오 뉴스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